저는 대중영화에서 감독이 좋은 메시지를 관객에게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그 좋은 메시지를 감독이 관객에게 흥미롭게 다가갈 수 있게 전달하느냐. 아무리 감독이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려 해도 관객이 영화를 봐주지 않는다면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과 메시지를 얼마나 흥미롭게 전달하느냐도 대중영화 감독이 짊어져야 할 어쩔 수 없는 고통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런 면에서 영화 씨너스 죄인들은 감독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대중들이 흥미롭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요소를 첨가하며 좋은 전략을 세우고 나온 영화였다 생각됩니다. 씨너스 죄인들에 나온 주인공들은 모두 자유를 억압받아 자신이 원치 않는 삶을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자유에 대한 쟁취 욕망이 강한데, 하지만 인종차별이 만연했던 시대적 비극 때문에 합리적인 방법으로는 자유에 대한 욕구를 풀 수가 없어 시너스의 주인공들은 대부분 윤리적이지 못한 제각각의 방법으로 자유 쟁취 욕망을 표출하고 해소합니다. 여기서 영화 시너스가 던진 듯한 메시지는 과연 주인공들이 인간이 누려야 할 기본권, 자유를 억압받았다고 비윤리적인 방법으로 자유 쟁취 욕망을 표출하는 것이 부당한 것인가? 사회 원칙으로 따지면 주인공들은 죄인이 맞지만 이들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는가? 어찌 보면 인종차별이란 사회 비극이 만든 피해자이지 않은가? 라이언 쿠들러 감독은 시너스에서 관객들이 대중 콘텐츠로 다가가기에 부담감 있는 이런 무겁고 철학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라이언 감독은 이 무거운 철학적 영화에 대중들이 부담 없이 즐길 만한 뱀파이어 호러를 접목하는 전략을 쓰면서 영화를 그래도 꽤 대중 친화적으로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시너스의 주인공들은 제각각의 방법으로 자유에 대한 욕망을 표출하고 있다 말했는데요. 먼저 메인 주인공 쌍둥이 형제 스모크와 스택을 보면 두 사람은 인종차별 때문에 억압받은 자유를 찾기 위한 방법으로 돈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1932년을 배경으로 한 시너스에서 흑인들은 교회를 지어 선교활동을 한다든지 농사를 짓는다든지 이런 일들밖에 할 수 없어 직업에 대한 다양한 선택권을 갖지 못해 원하는 성공을 할 수 없어 백인이 만든 제도권 안에서 선택의 자유를 억압받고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쌍둥이 스모크와 스택 형제는 어쩔 수 없이 큰 돈을 벌기 위해 갱단이란 범죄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자유를 쟁취할 수 있는 방법은 사회적 성공이고 성공의 방법은 쌍둥이 형제에게는 돈인 것이죠. 범죄라는 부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 신분 상승을 이루었지만 죄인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붙게 됩니다. 어찌됐든 스모크와 스택은 자유를 쟁취할 수 있는 수단이었던 돈을 벌어 고향으로 돌아와 주크 조인트라는 술집을 차리게 됩니다. 주크 조인트는 쌍둥이 형제의 철학을 상징하는 장소인데요.
범죄로 돈을 벌었지만 쌍둥이 형제는 백인들에게 차별받아 자유가 억압된 흑인과 타 인종들에게 일자리도 제공해주고 억압된 자유에 대한 욕망을 표출하게 하는 장소로 주크 조인트를 운영하게 됩니다. 그 목적에 맞게 주크 조인트에는 자유 욕망을 표출하고 싶은 미시시피의 주민들이 찾아오는데, 하지만 좋은 의도로 형제가 주크 조인트를 오픈했지만 문제는 주크 조인트를 찾는 대부분의 손님들이 비도덕적인 방법으로 죄인의 꼬리표를 자초하며 자유 욕망을 표출하게 되는 것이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시너스의 두 번째 주인공인 메리의 이야기를 해보면, 메리는 스택의 연인이었는데 다른 흑인들처럼 백인들이 만든 제도권 안에서 억압받고 살고 싶지 않았던 스택은 메리를 사랑했지만 흑인 신분으로 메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을 거라 판단하고 메리를 돈 많은 백인과 맺어주고 그녀를 떠나게 됩니다. 메리는 흑인의 피가 흐르는 혼혈이지만 백인의 피부색을 가지고 있는 백인에 가까운 인물이기도 한데요. 그렇게 원치 않는 백인 남자와 결혼을 한 메리는 끝까지 스택을 잊지 못해 갱단에 입성한 스택의 고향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여주인공으로 스모크와 스택 형제의 주크 조인트를 찾게 됩니다. 그런 메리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는 것은 원치 않는 백인 남성과의 사랑 없는 결혼이죠. 그런 이유로 주크 조인트에 들어온 유부녀 메리는 억압받은 자유 욕망을 채우기 위해 스택을 유혹하며 욕망을 표출합니다. 미혼 남성에게 flirting하는 유부녀, 죄인이기를 자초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주인공, 영화 시너스의 세계관을 피바다로 물들인 악인 뱀파이어 렘믹. 사이비 철학을 가진 절대악 렘믹은 백인이지만 아메리칸이 아니라는 이유로 같은 백인에게 인종차별을 받았던 인물인데 렘믹이 어떻게 뱀파이어가 되었는지 영화에서는 거기에 대한 히스토리를 제공하고 있지는 않지만 렘믹은 자유쟁취에 대한 방법으로 모든 사람들을 뱀파이어로 만들어 가족 구성원으로 엮어 차별을 없애겠다는 인물로 끊임없이 정체를 숨기고 주크조인트의 입성을 시도하는 빌런입니다. 이렇게 시너스의 주인공들은 죄인이 되고 싶어 된 사람은 아니라는 명분을 만들어주면서 관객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철학적인 영화였습니다. 기본적으로 1932년 미시시피를 배경으로 인종차별 자유를 억압받는 인간의 욕망에 대한 메시지를 주고 있고, 시너스의 하이라이트가 스모크 스택 형제와 절대악 렘믹과의 대결인데, 이 오락적인 파트를 담당하는 인간과 뱀파이어와의 격돌도 어떻게 보면 시대의 비극이 낳은 인종차별 피해자와 피의자와의 대결인데 이 오락적인 파트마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자유를 얻으려면 꼭 죄를 지어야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인가? 많은 물음표를 만들어준 작품이었습니다. 관람 후 저의 종합평은 신선했습니다. 씨너스 죄인들의 뱀파이어 호러 장르를 접목하지 않고 인종차별과 자유에 대한 여러 철학적 관점의 영화로만 무게감 있게 제작되었다면 예술 영화보다 상업 영화를 좋아하는 제가 이 영화를 보기 위해 극장까지 갔을까? 라이언 쿠들러 감독은 대중의 니즈를 충족시켜 주기 위해 인권을 이야기하는 무거운 철학적 드라마에 호러를 믹스해 이질감 없이 연출해 준 점 신선했고, 메시지를 주기 위한 목적에만 치중하지 않고 뱀파이어 호러 쪽에도 사이드 메뉴 같은 느낌이 들지 않게 반대쪽에도 밸런스 있게 무게를 실어준 점 좋았습니다. 요즘 뱀파이어 호러가 모던 판타지 쪽에서 릴리 로즈 뎁, 니콜라스 홀트 주연의 노스페라투를 시작으로 다시 고전 클래식으로 귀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너스도 고전 뱀파이어 호러의 특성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너스의 특징적이었던 부분이 노래였는데, 스모크와 스택 형제가 주크 조인트를 오픈하며 블루스 보컬의 재능을 가진 사촌 세미를 영입하는데, 그래서 세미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들이 꽤 긴 러닝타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저는 블루스 음악에 대해 잘 알지 못해서 세미가 노래를 부르는 파트는 즐기지 못했지만 블루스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싱어의 콘서트 영상을 보는 것 같은 영화 속 색다른 느낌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너스 전체적으로 감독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도 너무 무겁지만은 않게 전달하기 위해 대중이 흥미를 가질 만한 뱀파이어 호러와 접목한 부분, 저는 새로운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